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이 제목을 또 까먹었네요. <laughs> 사랑이 연습이 있었다면 임재현의 노래, 우리 오지훈, 잘생긴 오지훈 군의 신청곡이었습니다. 잘 들었어 노래? 네네네, 좋습니다. 자, 우리 또 옆에 제가 또 아주 멋진 한 분을 모셨는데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3번. 가까이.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저기 지금 GOVR 부스에서 지금 협력업체로 나온 김윤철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윤철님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쭉 이렇게 한 바퀴 돌았을 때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네.
라고 물어봤었잖아요.
그렇죠.
네, 뭐 하는 곳인가요?
저희는 지금 임시정부 100주년을 맞이해서 상해 임시정부에 가서 저희가 이제 촬영한 영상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일반 촬영한 영상이 아니라 이제 360도 카메라로 촬영을 한 영상이라 그거에 이제 저희가 콘텐츠로 가지고 와서 360도 영상을 만들어서 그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상해 안 가시더라도 이제 그걸 VR 기기를 쓰고 보시면은 상해에 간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네, 그런 이제 콘텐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근데 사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상해가 임시정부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아, 어제 좀 몇몇 어린이들 보니까 약간 내용을 이해하기 어렵긴 하더라고요.
네. 그럼요. 어렵다니까 뭔지 몰라. 우리 앞에 친구들 혹시 임시정부가 뭔지 알아요? 모르죠. 거봐. 아는 사람이 임시정부가 뭔지 알아요? 거봐. 날 너무 무서운 눈으로 쳐다보고 가잖아요. 네, 임시정부 아는 친구 와서 선물 드릴게요. 임시정부 가서 공부하고 와. <laughs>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우리 아이들까지 임시정부 하면 알 수 있는 거. 독립. 네.
우리나라 이제 독립 유공자들이 우리나라를 있게 해준 기초죠, 기초.
그쵸.
네, 딱 우리나라가 임시정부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있을 수 있다.
대한민국이 있는 거. 그냥 어디 가서 임시정부가 뭐예요? 이러면 우리나라를 만드는 거요.
<laughs> 뭐 그렇게 하셔도 뭐 무난할 것 같고.
<laughs> 네, 우리나라요. <laughs> 네.
저희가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 아주 어린 친구들은 내용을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서 저희가 옆에 따로 이제 VR 게임 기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또 따로 애들을 위해서 또 콘텐츠 체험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쵸. 네. 어떤 거를 그냥 놀이요?
그냥 네, 그냥 놀이예요.
아니면 아, 너네는 임시정부 알 필요도 없다.
그래가지고 아, 뭐 그런 말은 아니고 이제 부모님은 오른쪽에서 이제 임시정부 잠깐 보실 때 애들은 멍하니 있으니까 좀 그러니까 옆에서 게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네, 준비를 해놨는데 어제부터 게임에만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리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머리를 썼는데 엄마를 위함인데 아이들이 줄을 섰네요.
<laughs> 네. 뭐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하루 종일 어제 사실 그 협력업체 굴비인가 먹으러 와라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와 가지고 저희 못 갔거든요, 저희가.
네. 네네. 네네. 그래요. 아, 그것 때문에.
네. <laughs>
아니 이렇게 교대로 해서 드시고 너무 맛있었거든요.
아쉽네요.
아우, 완전 녹차 물에 밥 말아 가지고요.
<laughs> <laughs>
먹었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과식했습니다.
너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김없이 또 우리 현철님.
아, 윤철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 괜찮아요.
저 이름 되게 잘 외우는데 윤철님.
네.
네. 윤철님은 그러면 여기 와서 이제 4일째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엑스포 오셔서 처음으로 오신 거죠?
네.
예. 어떠셨어요? 해보시니까?
일단 저는 아예 광주도 처음 와 보고 서울에 있어요, 회사는.
어디에서 오셨는데요? 아, 네.
그래 가지고 집도 이제 서울에 살고 있는데 일단은 이 엑스포를 떠나서 광주에 처음 와서 느낀 게 뭐냐면은 여기는 밥이 맛없으면 장사가 망하는가 봐요.
네. 네. 너무 맛있어요?
예. 모든 식당 저녁에 이제 끝나고 엑스포 끝나고 식당 같은 데 이렇게 들렸는데도 밥 밑반찬이나 밥 같은 거는 다 엄청 맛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아, 여기는 원래 근데 전라남도가 음식으로 좀 유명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아, 여기는 맛없으면 망하는구나.' 싶기도 하고 그다음 엑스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이제 협력업체가 왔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둘러보면서 사실 이제 '아, 이런 콘텐츠를 만드는구나.' 이제 저희도 저희가 회사에서 추진하는 이제 프로젝트 이런 방향이 있으니까 '아, 저런 것도 있구나.'
네.
하면서 뭐 저도 나름대로 이제 옆에서 보면서 공부도 하고 뭐.
그러면 아니 근데 GOVR 같은 경우는 VR에 관한 회사인 거예요?
네, 그렇죠. 저희는 이제 서울에 위치한 회사로 이제 VR 콘텐츠 제작도 맡고 있고 교육 사업에도 좀 발을 많이 넓혀 놨어요.
응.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대학 강의까지 초등학생 강의부터 대학 강의까지도 다 지금 나가서 교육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VR 강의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VR에 관련된 강의, VR 뭐 콘텐츠 제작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프로그래밍, 코딩 수업 같은 거라든지 이제 그런 쪽으로 강의를 해 드리는 거죠.
예예예. 음. 음. 그러면 이번에 오실 때 주제를 정해서 오시는 거죠? 아니면은 이 엑스포에서 "이것 좀 부탁해요."라고 해서
저희는 이제 임시정부 100 주년을 맞아서 저기에 맞게 콘텐츠를 가지고 온 지금 상황이고요.
네. 직접 회사에서.
네, 그런 거죠.
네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그 각자 회사에 맡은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오신 것 같더라고요.
예예예예.
네, 지금 저희가 참여한 거랑은 성향이 약간 쪼금 다른, 네, 그런 상황이죠.
어. 네. 쪼금 다른. 그렇군요. 자, 그러면 또 어김없는 문제 내는 시간. 혹시 강 PD님 그쪽에 손님 없어요?
GOVR 쪽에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자, 그러면 저기 엄마 아빠들 중에서 아빠를 모셔와 보세요. 아빠 한 분을 모셔와서 문제를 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좋아요. 저 화면 앞으로 가서 모셔가지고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신데 잠깐만 아버님 이쪽으로. 네, 괜찮아요. 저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잠깐만 선물 드리려고 그래요. 저희가 네 문제 맞추고 선물 드릴 거예요.
문제 맞추고 선물 받아가세요.
아버님 그 오른쪽으로 보이는 그쪽 말고 저 GOVR 쪽에 보이죠? 아버님 옆으로. 네, 저 거기를 한번 쑥 훑어보고 자 이쪽으로 앞으로 한 번만 와주십시오.
예. 훑어보라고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글로 가실래요, 아싸리? <laughs> 네. 아버님, 제 눈에서 안 보이시네요.
예.
<laughs>
국민의 지킴이.
자, 보셨어요? 아버님 보셨어요?
예.
대답해 주세요. 마이크가 있잖아요.
예.
아버님?
보긴 봤는데.
네.
저기, 물어봐.
보셨어요? 자, 그러면 그쪽에 GOVR 쪽에 계신 분이 문제를 하나 내드릴게요.
예. 예. 예.
그러면 맞추시면 돼요. 아주 쉽습니다. 요거는 초등학교만 나오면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버님 한번 맞춰보세요. 문제 주세요.
문제 내드릴게요. GoVR에서는 임시정부 100주년을 기념하여 VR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VR 체험이 배경이 되는 공간은 어디일까요?
서대문 형무소.
다시 한번.
임시정부요. 임시정부.
임시정부가 그럼 있는 곳은 어딜까요?
예. 상하이.
와, 딩동대. 맞죠?
정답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버님, 본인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예. 빛가람동에서 왔고요.
네.
예. 빛가람동에서 온 한효덕이라고 합니다.
아우, 네, 우리 아버님 오늘, 어떻게, 가족들이랑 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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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떠세요?
그냥 뭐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 있고요.
와보시니까. 네.
생각보다 알차게 좀 꾸며진 것 같아가지고 괜찮네요. 애들도 좋아하고요.
네네.
예.
이따가 GOVR 체험 가셔가지고 상해에 있는 임시정부 한번 둘러보시고요.
네. 예.
네. 이따가 저희가 선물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때? 윤철님 방송해보시니까 어떠세요?
괜찮은데요? <laughs> 네.
괜찮아요? 아까 떨리신다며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원래 처음이 어렵다고. 네.
아, 그럼요. 그럼 함께 계속 하시죠. 일하지 말고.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다들 이제 저희가 지금 4일째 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평일부터 지금 주말까지 하는 건데 이제 협력업체에 참여하신 분들은 사실 이게 주말에도 지금 집을 못 가고 일을 하는 상황이잖아요.
네. <laughs> 그쵸.
그래서 사실 저도 집을 가고 싶긴 하거든요.
아, 결혼하셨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근데.
근데 그냥 누구나 집을 가고 싶어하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정말요?
난 안 가고 싶은데. <laughs> 나는 그냥 여기가 좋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들 조금만 더 수고하시면은 이제 갈 수 있으니까 네, 다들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신청곡?
저 GDN 탑의 집에 가지 마 신청할게요.
<laughs> 뭐야. <laughs> 집에 가고 싶다며. <laughs> 19세래요. 안 된대요.
정말요?
네.
아, 그러면은 아, 그래요?
야한 노래야. <laughs> 네.
아니에요.
<laughs>
<laughs> 뭐 듣지?
네.
그러면은 저는 그거 뭐지? 어반자카파의 목요일 밤.
아, 목요일 밤. 목요일부터 우리가 시작을 해서 네, 오늘 우리 윤철님 잘 들어봤고요.
네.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저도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